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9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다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아멘. 그리고 오전에 함께 나눴던 말씀 신명기 19장 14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규례는 무엇에 관한 것이죠? 말씀 보면 이제 크게 보면 두 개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두 개로. 어떤 거냐면 14절의 규례가 있고, 그리고 이제 15절 이하에서 21절까지의 규례, 증인에 관한 거죠. 증인과 위증에 관한 이야기인 것 같죠. 근데 사실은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이야기들이 하나의 이야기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14절에 나오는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라고 할 때 경계표를 옮긴다라고 하는 거에는 반드시 필요한 게 증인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위증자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같이 사진을 찍어 놓을 수가 있거나 우리가 영상을 찍어 놓을 수 있거나 지적도가 있거나 라고 한다면 측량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서 측량을 해서 땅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누구의 땅이다라고 하는 걸 정부에서 지적도를 만들어서 그걸 갖다가 확증해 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럴 필요가 없지만, 과거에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단 말이죠. 경계표를 정해 놓으면 이 경계표는 사람의 기억으로, 사람의 증언으로서만 그것을 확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경계표를 둔다라고 하는 거에는 반드시 증인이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5절 이하에서 나오는 증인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증인은 절대로 위증을 해서는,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와 계속해서 이어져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전에 함께 이 말씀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와 관련돼서 가장 우리가 성경에서 이것을 예로 들 수 있는 사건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아합의 사건, 이세벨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나봇의 포도원이죠. 나봇의 포도원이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엇입니까? 사마리아의 아합이 그의 아버지 오므리가 사마리아로 땅을 천도를 해요. 북이스라엘의 왕국의 수도가 처음에는 사마리아가 아니었지만 아합의 아버지였던 오므리가 이 사마리아 땅을 사갖고 그 땅에다가 왕궁을 짓고 사마리아의 수도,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삼게 돼요. 그래서 이제 사마리아라고 하는 지역이, 그 도시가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되고 상징이 돼서 이후로는 그 땅을 무슨 땅이라고 부르게 되죠? 신약시대 때는 사마리아 땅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고, 그 땅이 사마리아 땅이기 때문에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전부 다 사마리아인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나 구약시대에는 사마리아 땅도 아니고 사마리아인들도 아니었어요. 그 땅은 북이스라엘, 에브라임 산지, 에브라임 사람들 뭐 이렇게 불렸던 지역들이에요. 그러나 어쨌든 이 사마리아의 땅을 사서 그 땅에 왕궁을 지었는데, 왕궁을 지었지만 그 왕궁 곁에는요 아주 아름다운 농장이 하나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나봇의 포도원이었어요. 포도원. 사실은 오므리가 사마리아 성읍을 돈 주고 사는 것도 불법이에요. 원래는 하나님의 정해주신 그 기업에서 그 기업의 땅을 함부로 매매할 수는 없거든요. 매매를 하더라도 그 매매의 기준은, 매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제가 레위기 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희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따라서 이용권, 그 땅의 이용권을 몇 년 동안 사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내후년이 희년이 되어지는 해다라고 하면 2년이 남았으니까 내가 그 땅을 산다라는 것은 희년 되기 전까지 그 땅을 내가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이용권을 사는 거예요. 2년간의 이용권을. 희년이 앞으로 40년이 남았으면 40년 동안 그 땅을 내가 쓰겠다라고 하는 40년의 이용권을 사는 게 이스라엘의 땅 매매법이에요. 근데 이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은 그러지 않았어요. 아예 그 땅, 사마리아 성읍을 자신의 소유로 삼아버렸던 거예요. 그의 아들이었던 아합도 당연히 그 땅을 차지하는 것에 있어서 거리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두려움 같은 게 없었던 사람이죠. 그러나 어쨌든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길 원했지만, 그 땅을 소유하길 원했지만 나봇이 팔지 않겠다라고 하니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팔지 않는다고 하니까. 그래서 마음의 걱정과 근심, 마음의 상처, 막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하는 것에 대한 막 그런 모습을 보고 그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이 여자는 두로의 공주, 이스라엘의 바알 숭배를 가지고 왔던 아주 악독한 여인이었는데, 이 여인이 그 아합의 욕망을, 욕심을 보고 나봇의 포도원을 남편에게 주기 위해서 그가 택한 방법이 거짓 증언, 위증자를 세워서 뭘 했다고요? 나봇이 왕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하나님께 범죄했다라고 백성들 앞에서, 장로들 앞에서 거짓으로 증언을 세웠다라는 거예요. 거짓 증언이 세워졌다라는 것은 나봇을 세워서 고소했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무고한 거죠. 그리고 백성들은 나봇이 정말로 증인들 나왔으니까 증인들의 증언을 믿고, 나봇은 아마 소리치고 나는 그런 적이 없다고 얘기했을 텐데, 그러나 이세벨에 의해서 매수된 증인들의 말에 의해서 백성들이 그냥 나봇을 돌로 쳐서 죽이고, 그 나봇을 죽이고는 그 땅을 강제로 빼앗아서 아합에게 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분노하셔서 어떻게 해요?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죄로 인해서 이세벨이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그 시체를 개들이 와서 먹게 될 거다 라고 하는 저주의 말씀을 하시고, 실제로 그와 같은 일이 벌어져서 이세벨이 예후의 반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때 왕궁에서 창가에서 떨어졌을 때 개들이 와서 그 피를 핥아먹는 일이 벌어지게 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일에는요, 위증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위증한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뭐 한다라는 이야기일까요? 거짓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나님께서는요, 이 거짓말하는 것에 대해서, 위증하는 것에 대해서 사형이라고 하는 가장 강력한 처벌인 거죠. 가장 강한 벌로다, 위증한 벌로다가, 중범죄의 벌로다가 이 위증죄를, 거짓말하는 죄를 처리하도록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위증죄를 이렇게 강력하게 처벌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거짓말하지 못하도록, 위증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억제력을 갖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벌을 세우시는 이유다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이것이 우리가 서양하고 우리나라하고 다른 점이에요. 다른 점. 죄에 대해서 우리가 볼 때에 제가 이제 세계관 강의 같은 거 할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가치관에 있어서 동양과 서양, 우리나라와 미국이나 서양 사람들의 가치관의 차이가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가치관이라고 하는 건 도덕률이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도덕률이 있고 그 도덕적인 가치에 따라서 사람들이 가치 체계의 순위를 매기게 되는데 그것이 다 똑같지는 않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요, 거짓말하는 죄를요, 거짓말하는 것이 나쁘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아이들에게 가르치긴 하지만은요, 거짓말에도 선한 거짓말이 있고 나쁜 거짓말이 있다라고 여기고요. 거짓말을 그렇게 큰 죄로 여기질 않아요.
거짓말이 들통이 났을 때 그 들통 나는 것을 수치로 여기지 거짓말한 걸 가지고 엄청난 죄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반면에 서양 사람들은요, 거짓말한 걸 아주 엄청난 죄로, 큰 죄로 여겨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어떻게 해요? 정치인들이 거짓말을 했다, 들통이 났다. 그러면 들통 났어도요, 다시 국회의원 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공약을 할 때는 공약은요, 누가 지키려고 공약을 하냐, 그렇게 당당하게 말해요. 거짓말했다라는 얘기죠. 거짓말하고 대통령에 당선이 돼도요, 자기가 지금 얘기한 거 지키지 않아도요, 그것이 죄가 된다라고 여기지 않아요. 잘못이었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사람들한테 대통령으로서 거짓말을 했음에도 당당해요. 자기가 말한 것을 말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요, 당당할 수 있어요. 그게 우리나라예요. 왜? 거짓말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거든요. 걸린 것이 나쁜 거지 거짓말에 대해서 그렇게 큰 죄라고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농담 따먹기도 뭐 아무런, 그렇죠. 그런데 미국이라는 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루즈벨트 대통령이 탄핵당할 때 여러분들 뭐 때문에 탄핵이 당하냐면은요, 거짓말한 게 들통이 나서. 정치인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는요, 정직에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거짓말하면요, 대통령이 탄핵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거짓말을 아무리 해도 밥 먹듯이 매일같이 나와서 매주 그냥 거짓말을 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죠. 그렇지만 미국은 탄핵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더 큰 문제를 삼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난번에 국회의원 가운데 무슨 일이 있었어요? 누구 어떤 미투 일이 한참 미투가 벌어졌을 때 한 어떤 여자가 내가 어떤 국회의원한테 성추행을 당했다고 미투했단 말이에요. 근데 성추행의 내용이 뭐였냐? 한마디로 말해서 뽀뽀 미수 사건, 뽀뽀하려고 하길래 못하게 했다. 근데 그걸 갖다가 이제 그걸 가지고 미투 일이 막 벌어졌을 때 이야기를 했어요. 결국 그 사람 국회의원 관뒀단 말이에요. 잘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정당에서 쫓겨나가고 그 문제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보게 돼요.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 클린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아내가 있는데 다른 비서하고 그런 간음하는 그 잘못된 간통하는 그런 잘못을 저질렀지만 미국에서 대통령으로 탄핵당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왜? 그냥 그런 문제는 개인적인 문제로 여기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지만 그런 문제를 절대로 개인의 문제로 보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국회의원으로서 정직이 더 중요할까요? 그런 여자 관계가 더 중요할까요? 사실은 국회의원으로서 국회적인 정무를 하는 데 있어서 정치인으로서 국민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한 가치는 사실은 정직에 있어야 돼요. 거짓말해서는 안 돼요. 사람들 앞에서 우리 국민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지만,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그걸 더 중요한 가치로 여기지만, 근데 우리는 그것을 별 중요한 가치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왜 그러냐? 그러면 서양이라고 하는 나라가 기독교적인 세계관, 기독교적인 그런 문명 안에서 발견된 서양의 나라들, 그 기독교적인 거라고 하는 것이요, 어디에 기초하고 있냐면은요, 성경에 기초하고 있고, 성경의 말씀에는요, 이 거짓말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주 중요하고 아주 큰 죄로 여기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은 어디에도 들어가요? 십계명에도 들어가요. 우리 사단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해요? 거짓의 아비라고 얘기해요. 그만큼 거짓은 사단의 속성이다라고 보고 있고, 사단은 거짓의 아비로서 거짓말하는 것은 거의 사단과 같은 아주 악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요, 이 진실함에서 나온다라는 거죠. 진실함에서 나온다라는. 근데 우리는 유교 문화권에서 중요한 게 인의예지와 같은 것들이 중요한. 그래서 내가 부모의 예로서 부모를 위해서는요, 정직할 필요가 없을 때도 있어요. 내가 부모님을 위해서 거짓을 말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부모님을 위해서 거짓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내가 섬기는 주군을 위해서, 왕을 위해서 거짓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왕을 대신해서 내가 대신 죄를 뒤집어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걸 도리어 칭송해줘요. 잘했다. 더 중요한 가치인 충성을 위해서, 더 중요한 가치인 예를 위해서, 효를 위해서, 인을 위해서. 그래서 그런 것 위에, 그것을 위해서는요, 얼마든지 거짓을 이야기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건 선한 의도의 거짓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하는 것을 죄라고 여기질 않아요. 정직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지 않아요. 어느 때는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게 우리 유교사회 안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거짓에 대해서 아주 큰 죄라고 여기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서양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서양의 이유가 성경에서 나오는 거죠. 하나님께서 땅을 분배해 줬는데 그 땅이 누구의 땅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요, 거기에 경계표를 세우는 것밖에 없었어요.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지금 3400년, 지금부터 3400년 전에 그 사람들이 문자도 없는 시대에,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사람도 없는 시대에 무슨 자기 땅 문서를 기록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뭐 산 어디 아래에서부터 발걸음수로 뭐 길이를 얼마로 뭐 그런 걸 땅 문서로 만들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사진을 찍어 놓을 수도 있는 상황도 아니고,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닌 곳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기념비 돌을 세워서, 경계표 돌을 세워서 이 돌이 우리의 경계가 된다, 당신과 우리의 경계가 된다라고 세워놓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사이의 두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서로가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정직에서 있었다라는 거예요. 정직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신뢰라고 하는 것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진실만을 말씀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진실만을 요구하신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언제나 진실하게 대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정직이라고 하는 것이 최고의 가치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구성을 만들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 근간에는요, 이러한 정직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했기 때문에 거짓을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계명 10가지 계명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살인하지 않는 것과 동급으로, 살인하는 죄와 같은 죄로. 그리고 그 너머에 뭐예요? 여러분들, 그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근간을 이루는, 내와 당신의 근간, 서로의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근간은 거기에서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것이 우리나라의 유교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의 차이인 거죠. 우리는 신뢰로서 오는 게 아니잖아요. 혈통으로서 오는 거지. 일방적인 관계에서 와요. 주군과 신하와의 관계에는 신뢰 관계보다 더 중요한 거는 왕이라고 하는 위치적인 것. 악덕군주도 섬기려고 하잖아요. 군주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충성이라고 하는 것으로 칭송을 하고, 그리고 내가 충성을 위해서는요, 내 목숨을 희생할 수 있는, 내 생명까지도 희생하는데 거짓을 위증을 하거나 거짓을 하고 죄를 있는 죄도 가리고 내가 대신 독박, 그런 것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가치 체계와는 다르지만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갔던 그러한 나라는요, 이런 신뢰 관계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정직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가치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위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큰 범죄고 중범죄인 거죠. 사회의 근간을 무너뜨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그런 악을 행하는 사람, 위증을 하는 사람, 다른 말로 얘기해서 거짓말하는 사람이에요. 증언에 있어서 거짓말을 행하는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제거해야 된다, 죽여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 죽음을 통해서 사람들이 두려워해서 거짓말하지 않도록 그렇게 너희 가운데 있는 악을 제거하라라는 거예요. 남을 속이려고 하는 행위를 제거하라라는 거예요. 아주 조금 좁혀서 말한다면 여기서 말하는 악을 제거한다, 우리의 모든 부정한 것과 악을 제거하는 것이지만 나아가서 오늘 말씀에만 집중해 본다면 거짓을 이야기하고 거짓을 말하는, 신뢰를 금가게 하고 신뢰를 깨트려 버리는, 사람과 사람을 서로 의심하게 만드는, 사람과 사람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여러분들 바로 그러한 악을, 그러한 거짓을 제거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포인트이기도 해요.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이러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뢰관계를 깨뜨리는 것, 우리가 교회와 우리의 신뢰를 깨뜨리는 것, 아니 우리가 우리 서로 간에 형제와 자매라고 말하고 있는 우리 교회의 신뢰관계를 깨뜨리고 있는 것, 여러분들 그것이 우리가 제거해야 될 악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악은 제거하지 않으면요, 항상 살아남아서 확장한다라는 거. 암세포, 그래서 죄나 악을 암세포 이야기하죠. 암과 같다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암이라고 하는 거는요, 수술을 하고 나서도 왜 암을 제거했는데도 재발이 되고, 왜 수술해서 제거했는데도 그 이후에 방사선 치료나 그런 치료를 할까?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제가 한번 생각을 했어요. 암에 걸려서 그것을 절제해서 다 잘라버렸으면 암이 없는데 왜 암 치료를 계속해서 받아야 되고 왜 암이 다시 생성될까? 내 몸에 암을 만들어내는 무엇인가가 있어서 그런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게 아니라 암세포라고 하는 거는요, 암 덩어리를 잘라내도요, 암세포 하나라도 우리 몸에 남아있으면요, 그 세포 하나가 다시 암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암은요, 다 퍼져나가요. 혈관으로 침투하면요, 혈관에 붙어서 암세포가 생기면 그 암세포가 혈관을 뚫고 피 속 혈관 안으로 들어가서 그 혈관을 따라서 암세포가 돌다가 어딘가에 붙어버리면 그 붙은 곳에 또 암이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혈액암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것이 가다가 이게 어디 딴 데 가서 대장 같은 데 가서 붙어버리면 대장암이 되는 거고, 그런데 그것이 소장암이면 소장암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위에 갖다 붙으면 위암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임파선 같은 데 틈 타고 들어가서 임파가 퍼지는 곳을 따라서 나아가 버리면요, 다른 곳으로 온몸에 혈액, 이 암세포가 퍼져서 온몸에 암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암세포 눈에도 보이지 않는 그 작은 것 하나가 살아남아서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 초기에는요, 암세포만 잘라내도 우리 몸에 암세포가 더 이상 퍼지지 않았으면 괜찮아요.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초기 진단을 잘해야 된다. 그래서 초기에 수술을 해서 제거를 하면 우리가 암이 재발할 확률이 적다라는 이야기가 그건데, 암이 좀 진행이 돼서는 내가 수술을 했어도 눈에 보이지 않는 암세포가 아직 발현되지 않은 게 내 몸에 남아있는 상황에서는 언제나 재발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죽이기 위해서는 온몸에 방사선 치료와 같은 그런 암 치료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죄라고 하는 게 정말 암과 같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것들을 제거해버리고 사라져버려도 그 작은 것 하나가 우리 주변 가운데 우리 안에 그것이 자리하고 있으면은요, 그것이 씨앗이 발아해서 싹이 나서 열매로 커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타락 사건에서 뱀이 아담과 하와, 특히 하와에게 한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었잖아요. 의심의 씨앗 하나를 놓은 거였어요. 뱀은요, 거짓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다 먹지 말라고 했느냐 질문을 했더니 아니라 동심 중앙에 있는 실과를 제외하면 무엇이든지 먹어도 된다. 그런데 그거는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고 했다. 그거 먹으면 죽을까 한다. 그때 뱀이 한 얘기가 뭐였어요? 죽지 않는다라는 거짓말 하나였어요. 죽지 않는다라는 거짓말 하나, 이 거짓말 하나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짓말, 무엇인가를 속일 수 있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감출 수 있구나. 먹으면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속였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은 무엇인가 비밀을, 진리를 감추었구나라고 하는 의심의 씨앗 하나가, 하나님과 우리의 신뢰를 깨뜨리는 의심의 씨앗 하나가 여러분들 그 거짓말 말 하나에서 시작이 된 거였거든요. 여러분들 그게 인간의 원죄의 시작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신뢰, 믿음의 관계를 깨뜨렸던. 죄라고 하는 것은 그래와 같아요. 그런 거짓말 하나가 그와 같아요. 암세포 하나가 살아서 우리 몸에 다시 암을 전이시키고 병을 확장시켜서 우리의 생명을 갉아먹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처럼 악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악을 제할 때는요, 결코 악에 대해서 긍휼히 여겨서는 안 돼요. 오늘 21절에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긍휼히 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악을 제하는 일에 있어서는 생명에는 반드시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악을 제하는 일에 있어서 안타까워하지도 말고 긍휼히 여기지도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 악은요, 그 죄악은요, 살아나서 우리를 파괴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신뢰 관계를 깨뜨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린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무너뜨린다라는 거예요. 많은 교회들 가운데 문제가 있고 갈등이 일어나는 걸 보면은요, 대부분 작은 사건이 쌓이고 쌓여서요. 그리고 그것은 결국은요, 신뢰를 깨뜨려서요. 목사와 장로의 신뢰를 깨뜨려서, 목사와 성도들 간의 신뢰를 깨뜨려서요. 성도들과 장로들과 어떤 임직원, 직원, 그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과의 신뢰가 깨뜨려서 작은 것이, 작은 구멍 하나가 뚝을 무너뜨릴 수 있듯이요, 죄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그럴 수 있다라는 것, 그럴 힘과 그럴 능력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죄를 제거할 때, 악을 제거할 때는요, 철저해야 돼요. 내 삶에 있어서 내가 반복적으로 짓는 죄가 있다라고 한다면요, 그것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타협이 있어서는 안 돼요.
마치 담배를 피다가 담배를 끊기 위해서 나 10가지 폈는데 이제 5가지로 줄여서 5가지만 피고 5가지를 2가지로, 2가지를 1가지로, 1가지를 나중에 끊겠다. 이렇게 점차 줄여서는 절대로 담배를 끊을 수 없다라고들 이야기하거든요. 한 번 끊을 때 한 번에 확 끊어야지 그걸 갖다가 그렇게 줄여가서는 끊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중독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마약이 중독이 있는, 마약 중독성이 있는 것, 극단적으로 마약과 같은 것을 줄여나간다고 해서 끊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한 번에 끊고 금단현상을 이겨내고, 그리고 이겨내서도 그 이후로 그 유혹을 계속해서 떨쳐버리려고 내 삶에 있어서 그것을 완전히 끊어버리지 않으면 반드시 다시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죄가 그래요. 죄가. 우리는 그 죄에 대해서 경계해야 돼요. 아무리 작은 거라 할지라도요, 그것이 다시 나를 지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나의 믿음을 깨트릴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항상 경계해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들 정직이 하나님께서 세운 하나님 나라의 근간이에요. 그리고 그 정직은 결국은 신뢰로 이어지고 믿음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 믿음. 우리가 있어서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구성원으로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요, 거짓을 미워해야 되고 언제나 정직할 수 있도록 공의와 정의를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고요. 또한 우리는요, 악을 제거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악의 위험성을 왜 이렇게 하나님은 억제력을 두려워하고 악을 철저하게 제거하라고 이야기하시고 철저하게 그것들을 갖다가 긍휼히 여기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제거하도록 명하시는가? 그것은 악이 가지고 있는 전염성과 확장성의 무서움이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우리 주변에 있어서 내 삶의 자리, 나의 습관과 나의 모습 속에서, 삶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들 그러한 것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제거해 나갈 수 있기를 원해요. 그런 것들을 줄여나가기를 원해요. 아니, 줄여나가는 것으로는 안 돼요. 한 번에 끊어내야지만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 사실을 기억하세요. 줄여나가는 것으로는 안 된다. 한 번에 끊을 수 있도록. 결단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결단할 수 있도록 그 결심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믿음과 의지를 우리 가운데 있기를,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함으로 악을 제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우리가 다시금 세워지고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